고등부,
중등부,
소년부,
유년부,
산본교회.
예!
아기 먼 옛날 하늘에서는 당신을 향한 계획 있었죠. 하나님께서 바라보시고 좋았더라고 말씀하셨네. 이 세상 그 무엇보다 귀하게 나의 손으로 창조하였노라. 내가 너로 인하여 기뻐하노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사랑해요. 축복해요. 당신의 마음에 우리의 사랑을 드려요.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사도신경하심으로 산본교회 유년부 주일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안녕! 우리 유년부 친구들 오늘도 정말 반갑습니다. 오늘도 예배드리러 또 이 자리에 앉은 우리 친구들을 정말 정말 축복합니다.
사순절 세 번째 주일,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 친구들 매주 외우는 시편의 말씀을 함께 한번 암송해보고 우리 말씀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준비 시작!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시편 119편 105절 말씀. 아멘. 네, 우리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다 성경책을 펼쳐볼까요? 마가복음 6장, 오늘은 6장입니다. 6장. 6장 41절에서 44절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우리 친구들과 전도사님 한 목소리로 또박또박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할게요. 마가복음 6장 41절에서 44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고 또 물고기 2마리도 모든 사람에게 나누심에 다 배불리 먹고 남은 떡 조각과 물고기를 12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떡을 먹은 남자는 5,000명이었더라. 아멘. 자, 우리 유년부 친구들 매일매일 사순절 성경 쓰기 잘하고 있나요? 매일매일 큐티하기 모두들 잘하고 있나요? 네, 우리가 계속해서 마가복음이라는 책을 큐티를 통해서 사순절 성경 쓰기를 통해서 그리고 주일 예배를 통해서 같이 계속해서 묵상하고 있는데요. 오늘도 지난주 말씀을 한번 기억하면서 퀴즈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는 무려 40명의 친구들이 전도사님에게 정답을 보내주었어요. 그리고 달란트를 선물로 받아가게 되었죠. 바로 이 친구들입니다. 짜잔! 오늘도 퀴즈 잘 풀어서 전도사님 핸드폰 번호로 보여주면 또 다음 주에도 이렇게 등장할 수 있을지도 몰라요, 이름이. 자, 오늘도 지난주의 말씀 한번 기억해 보도록 할까요? 우리 같이 한번. 지난주 말씀 속에는 세리 레위를 부르신 예수님의 이야기가 나왔었어요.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신 그 예수님의 말씀에 세리 레위는 예수님과 또 친구들을, 세리들과 죄인들을 집에다가 다 초대하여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기 시작했죠. 그런데 집 밖에 있던 사람들은 집 안에 모인 사람들을 보면서 수근수근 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는 예수님의 제자들을 향해서 소리치기 시작했죠. 아니, 왜 저 예수님이라는 분은 저 죄인들과 저 세리들과 같이 식사를 하시는 겁니까?
사람들이 화를 내고 있는 그 모습을 예수님께서는 보게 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 화를 내고 있던 사람들을 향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에 관해서 말씀을 하셨지요. 바로 의사 선생님의 이야기를 통해서였어요. 기억나나요? 우리 친구들 이 네모칸에 들어갈 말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세리 레위를 부르신 그 이야기를 통해서, 그리고 세리들과 죄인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며 친구가 되어주셨던 그 일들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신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내가 누구누구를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이 사람들을 위하여서 내가 이 땅에 온 것이야 라는 이야기를 예수님께서 하셨죠. 우리 친구들, 오늘은 퀴즈! 이 네모칸에 들어갈 말입니다. 이 네모칸에 들어갈 말이 무엇인지 알겠다 하는 친구들 지금 바로 일시정지를 잠깐 누르고 전도사님에게 문자로 정답을 보내주세요. 또는 엄마랑 아빠랑 저쪽에서 다른 곳에서 예배드리고 계시다면 우리 친구들 예배가 끝난 후에 엄마의 핸드폰을 통해서 전도사님에게 정답을 보내주세요. 오늘도 정답을 보내주는 친구들에게는 전도사님이 친구들에게 또 달란트를 쏘도록 하겠습니다. 예배를 드리고 있는 동영상을, 아니, 인증샷을, 예배를 드리고 있는 인증샷을 찍은 우리 친구들은 각 반 선생님께 인증샷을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유년부 친구들, 혹시 우리 유년부 친구들은 내가 좋아하는 것, 또 나에게 소중한 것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어 본 적이 있을까요? 아마 우리 유년부 친구들은 대부분 다 다른 친구들과 다른 사람들과 나누는 그 기쁨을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요즘은 이곳저곳에서 너에게도 나에게도 소중한 마스크나 손소독제를 다른 사람, 더 필요한 사람, 꼭 필요한데 없는 사람들에게 나누어주고 있는 사람들의 모습도 많이 찾아볼 수 있고, 또 힘들어하고 아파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나에게 아주 소중한 돈을 조금씩 조금씩 차곡차곡 모아서 귀하게 사용해주세요 하고 나누고 있는 사람들도 많이 찾아볼 수 있습니다. 우리 산본교회도 그 귀한 일에 함께 동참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의 이러한 모습을 얼마나 기뻐하실까요? 오늘 말씀 속에서도 우리 유년부 친구들과 같은 한 어린 친구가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작은 도시락을 많은 사람들과 함께 나눈 장면이 등장해요.
그런데 이 어린 친구가 나눈 그 도시락 속에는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밖에 안 들었대요. 그런데 어떻게 수많은 사람들과 함께 그 도시락을 나누어 먹을 수 있었던 걸까요? 그 이유는 바로 소중한 도시락을 기쁜 마음으로 예수님께 드렸던 한 친구의 예쁜 마음 덕분이었어요. 우리가 계속해서 보고 있는 마가복음의 이야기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여러 일들을 하셨대요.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시고 또 귀신들을 쫓으시고 약한 사람들과 친구가 되어주시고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야기들을 많이 해주셨어요. 거친 파도와 바람을 잠잠하게 하시는 놀라운 일도 일으키시고 달리다굼 하면서 야이로의 딸도 고쳐주셨지요. 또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댄 그 사람도 낫게 하셨어요. 그리고는 제자들에게도 그 놀라운 일들을 행하며 하나님 나라를 전할 수 있도록 둘씩 짝지어서 보내기도 하셨지요. 이렇게 예수님이 행하신 놀라운 일들에 관한 소문이 여기저기 들려오기 시작하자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과 제자들이 모인 곳이라면 마구마구 모여들기 시작했어요. 모여든 사람들은 남자들만 5,000명, 그러니까 어린아이들과 여자들까지 다 합치면 5,000명보다도 훨씬 더 많은 사람들, 그렇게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이야기와 제자들의 이야기를 듣고 몰려들기 시작했던 거예요. 예수님은 그렇게 모인 수많은 사람들을 보시며 그냥 지나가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의 나라를 가르치시기 시작하셨던 거지요. 그리고 시간이 흘러서 날이 저물고 저녁이 되고 또 많은 사람들의 배가 슬슬 고파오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그렇게 많은 무리들이 모여있던 그곳은 마을로부터 멀리 떨어진 빈 들이라 먹을 것을 구하기가 어려웠나 봐요. 제자들은 모인 무리들을 다 흩어보내며 각자 마을로 돌아가서 먹을 것을 구해야 한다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예수님의 생각은 조금 다르셨대요. 너희에게 떡이 몇 개나 있는지 가서 보아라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런데 그때였어요. 제자들의 눈앞에 한 어린아이가 작은 도시락을 들고 작은 도시락을 내밀며 눈앞에 서 있었어요. 제게 있는 이 도시락 예수님께 드리고 싶어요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아이가 내민 도시락에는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가 들어있었어요. 그런데 이 작은 도시락으로 5,000명이 넘는 사람들을 다 먹일 수 있다는 게 과연 가능한 일일까요? 맞아요. 우리 생각으로는 불가능한 일일 것 같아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도시락을 내민 그 어린 친구의 마음을 기쁘게 받으셨어요. 그리고는 제자들에게 명하여 수많은 사람들을 잔디 위에 100명씩 50명씩 앉을 수 있도록 이야기하셨어요. 그리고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를 들고 하나님 앞에 감사 기도를 하기 시작하셨어요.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기도를 마치신 후 말씀하신 대로 사람들에게 다니며 물고기와 떡을 하나씩 하나씩 나누어 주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분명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뿐이었는데 사람들에게 나누어주고 나누어주고 또 나누어줘도 그 음식이 없어지질 않는 거예요. 심지어 수많은 사람들에게 음식을 다 나누어 주고도 음식이 남기 시작했어요. 5,000명이 넘는 사람들을 다 먹이고도 12바구니가 남은 거예요. 예수님은 이렇게 또 한 번 더 놀라운 일을 행하셨어요. 사람들이 모두 다 불가능해, 말도 안 되는 일이야 라고 생각했던 일이었지만 예수님께서는 행하신 것이었죠. 예수님은 이 놀라운 사건을 통하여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나타내셨어요. 사랑하는 유년부 친구들, 이 작은 친구가 내민 도시락은 정말 작은 도시락이었어요. 5,000명이 넘는 사람들을 먹이기에는 한없이 적은 양이었죠. 하지만 그 도시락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의 손에 들리워지자 수많은 사람들을 먹이고도 12바구니나 남는 놀라운 도시락이 된 것이에요. 우리들에게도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 도시락과 같은 작지만 소중한 것이 모두 있을 거예요. 나에게 있는 이 작은 것이 도움이 되겠어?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의 아들 되시는 예수님은 우리 친구들이 기쁜 마음으로 드리는 작은 도시락을 아주 큰 일에 사용하시는 놀라운 분이심을 함께 믿었으면 좋겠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에게 작지만 소중한 것을 어떤 방법으로 예수님께 드릴 수 있는 걸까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은 곧 나의 가족들, 나의 친구들, 아픈 사람들, 약한 사람들을 사랑하는 것을 이야기해요. 우리 친구들이 할 수 있는 아주 작은 일이라도 다 괜찮아요. 예수님, 너무 작지만, 아주 작지만 예수님께 드리는 그 기쁜 마음으로 꼭 필요한 곳에 나누고 싶어요 라고 기도하고 나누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드리는 그 마음을 예수님께서는 기쁘게 받으시고 아마 놀라운 일을 일으켜 주실 거예요. 마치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로 5,000명을 먹이고도 남았던 그 놀라운 일처럼 말이에요. 오늘부터는 사순절 세 번째 주일이 주간이 시작됩니다. 우리 친구들 이번 한 주간 살아가면서 예수님께 드리고 싶은 것은 무엇이 있는지 한번 생각해보고 또 예수님께 드리는 그 마음으로 나누고 싶은 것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곰곰이 생각해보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생각만 하지 않고 내가 할 수 있는 아주 작은 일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 내가 예수님께 드릴 수 있는 작은 도시락은 무엇이 될 수 있을까? 라고 생각해보고 실천해 볼 수 있는 우리 유년부 모든 친구들 그리고 우리 유년부의 모든 가족들이 되기를 축복해요. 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 유년부 친구들과 각자의 자리에서 그러나 모두 다 함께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셔서 참 감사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말씀 속에 등장하였던 예수님의 놀라운 이야기를 우리가 모두 기억하기를 간절히 소망해요. 작은 도시락이었지만 그 도시락이 예수님의 손에 들리워졌을 때 놀랍고도 큰 일이 이루어졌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가 드릴 수 있는 작은 것을 온 마음과 정성 다해 예수님께 드릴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가득 담아 아픈 사람들, 연약한 사람들, 또 가족과 친구들에게 기쁨으로 나누어 줄 수 있는 우리 모든 유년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세요. 하나님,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서 지금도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평안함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가 빨리 모든 것들이 해결되어서 함께 모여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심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